네, 처인클럽 아이스크림 내기 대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롱서브 좋아요. 아, 스매시 좋고요. 자, 누구 멘탈이 털리냐? 이망민 선수 무리한 공격. 이망민 선수 무리한 공격. <laughs> 첫 서브 롱서브 좋았어요 지금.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아! 최은혁 선수 멘탈 털렸어요. 멘탈이 털렸어요 지금. 아, 좋아요. 앞에서 푸시 좋았습니다. 지금 서브 리시브 안 좋았어요. 최은혁 선수 롱서브 할 것 같아요. 느낌에 롱서브 할 것 같아요. 맞네요. 롱서브예요. <laughs> 확실합니다. 멘탈이 털렸거든요. <laughs> 아, 좋아요. 공격 좋아요. 아웃. 이망민 선수 푸시. 이망민 선수 실수하면 안 되는데요.
이야, 또 빅게임이라 여기 또 관심이 다 집중됐네.
아, 손창우 서비스. 서브에이스예요. 기가 막혀요. 오. <laughs> 최은혁 선수 아직 말짱해요. 좋습니다. 아, 스매시 좋아. 아, 손창우 선수 자기 공도 아닌데 가서 스매시 치고 있고요. 예, 5대3, 5대3입니다. 5대3. 예, 5대3. 사장님 심판 좀 바꿔주세요. 아! <laughs> 효기님, 효기님. 6대3. 6대3. 오! 오! 효기님 오늘 컨디션 좋아요. 오늘 컨디션 좋습니다. 7대3이고요. 서비스. 좋아. 리턴 좋고, 리턴 좋고요. 좋아요. 스매시. 아!
머리 나온대.
아, 형은 나와요.
너는 나와, 나는
<laughs> 아, 그 저기 형님도 나오세요, 형님도.
나 나와?
예, 형님. <laughs>
형님, 머리 나온대요.
아, 나와도 괜찮습니다. 두상이 예뻐요. 두상이 예뻐요. 괜찮습니다. 자, 5대7, 5대7입니다. 리턴 좋고요. 자, 이망민 선수 몰빵 시작됐어요. 제가 볼 때 몰빵 시작됐습니다.
몰빵이야?
예, 몰빵 시작됐습니다.
급하면 몰빵이야.
아, 안 돼요. 롱서브. 아웃. 아웃.
아웃.
7대7 동점입니다. 아우! 손창우 럭키예요. 럭키. 받아버렸어요. 받아버렸어요. 아! <laughs> 굉장히 재밌습니다. 클럽 사람들이 운동을 하네요. 운동을 안 하고 그냥 구경만 하고 있어요. 구경만 하고 있어요. 구경만 하고 있어요. 아, 드롭샷. 오, 좋아요. 다 받았어요. 아! <laughs> 이영희 선수 오늘 수비 좋아요. 아, 오늘 스코어보드도 있어요. 스코어보드 있어요 지금.
유튜브 가시나요?
아, 예, 유튜브 각입니다. 유튜브 각. 아, 수비가 좋은데 몰빵이에요. 뭐 사실 누구를 응원은 상관은 없어요. 누구 응원해도 어차피 먹는 거 똑같으니까. 예.
아니, 어느 쪽 걸 응원해야지 비싼 거 먹는 거요?
뭐 낸다는 거는 저기 은혁이가 낸다 그랬는데 모르겠습니다. 좋아요. 아웃인데요. 아, 아웃이에요. <laughs> 콜 좋았어요, 손창우.
심판이 이쪽도 스코어 좀 보여주세요.
10대 9입니다. 10대 9. 자, 아, 아웃이에요. 손창우 길어요.
10대 10입니다.
멘탈은 효기가 더 센 것 같아요, 창우보다. 확실합니다.
아, 인이네.
비슷해요. <laughs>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사실 또 이게 뭐라고 여기서 다 지켜보고 있고요, 저희가. 아이고 참. 아, 받았습니다. 스매시 역시 몰빵이죠. 아, 글로 가면 또 몰빵이에요.
팔대기, 팔대기.
11대 11입니다. 11대 11 동점. 하지만 단상 쪽이 더 유리합니다. 지금 상황이. 이망민 실수 3개째 했어요 지금. 다 봤어요 제가. 실수 3개째. 쓸데없는 짓 하고 있죠?
그냥 바로 끝나죠.
미끄럽지도 않아요 사실은. 예. 어이, 어우! 오늘 수비 좋아요 효기 선수. 아,
이기고 넘어가네.
드라이브는 이망민이 잘해요. <laughs> 13대 12 이망민 유리합니다. 아, 좋아요. 스매시 좋습니다. 리턴 좋아요. 받았어요. 받았어요. 또 받았어요. 또 받았어. 또 받았어요. 또 받았어요. 야! 아! <laughs> 결국엔 손창호가 못 받았어요. 결국엔 손창호가 못 받았어요. <laughs>
야, 여기 짱. 잘 받는다.
아, 오늘 수비 좋아요. 좋아요. 리턴 좋고요. 스매시. 리턴 손창호. 손창호 역시 스매시는 대각선 하면 안 돼요. 역시 안 됩니다. <laughs> 자, 13대 14.
나는 전부 다 게임도 안 하고 여기 집중했네.
자, 좋아요. 리턴 좋고요. 오, 드롭샷. 자, 갑니다. 갑니다. 리턴. 오, 좋아. 스매시. 가요. 아우, 아웃인데. 오! 멋있어. 랠리가 멋있어 지금. 엄청 멋있었어. 14대 14예요.
이 게임이야.
뭐 누가 이기든 빨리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아이스크림 빨리 먹게.
아, 롱서브 실수했어요. 과신했어요. 좋아요. 리턴, 리턴. 역시 물빵이에요. 역시 물빵이에요.
16대 14.
16대 14입니다. 16대 14.
여기도 레슨 받다 말고.
좋아요. 16대 14인데 리턴 좋은데 짧아요. 예야, 길어요. 손창우.
아, 최초로 3점 차.
3점 차 17대 14. 손창우 리턴 길어요. 자, 롱서브. 아, 그렇죠. 롱서브죠. 아, 18대 14.
자, 붙어.
아, 어디서 못된 서브 배워왔어요. 저 못된 서브 배워가지고 어디서. 자, 15대 18. 팽팽합니다. 좋아요. 스매시 좋고요. 자, 어우, 좋습니다. 효기 리턴 겁나 좋아요 오늘. 좋아요. 다 받았어요. 다 받았어요. 또 받았어요. <laughs> 또 받아.
너무 부담됐나?
아, 임영 선수 오늘 몸이 좋아요.
고민하니 너네 자꾸만 하잖아. 아, 이러면 다 실수가 나올 거 아니야.
<laughs>
아, 더 재밌는 게임을 위해서 화이팅!
아웃이래요. 예, 아웃이랍니다. 아, 심판이 콜할 수 있어요. 심판이 콜할 수 있습니다.
심판이 이쪽에
심판이 in이면 in이에요.
야, 이렇게 되면 재미없어지는데 지금.
20대 15. 리턴 좋아요. 스매시죠? 오, 야, 수비가 오늘 다 좋아요. 와, 김 선수 좋고요. 오, 수비 좋아요. 됐어요. 와, 김용희 선수 오늘 수비 좋아요. 16대 20.
자, 경기사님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처인, 처인, 화이팅! <laughs> 예, 예.
근데 왜 이렇게 가련해 보이냐?
자, 16대 20. 오, 리턴 좋은데 스매시.
자, 21대 26. 자, 5점 차. 자, 여러분 같이 우리 민혁이 한번 외쳐볼까요?
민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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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1대 16인데 스매시 들어가고, 리턴 좋아요. 다시, 아! 맞고 넘어왔어요. 저게 매치 때 들어가야 되는 건데 저게 22대 16. 22대 16이에요.
아, 이거 재미없어.
자, 서브 들어갔고요. 서브. 아, 게임 들어간 건가요? 게임 들어간 거예요? 아, 예, 아니랍니다. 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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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효. 22대 16. 매너가 없어요, 임향민 선수. 아, 어우, 오늘 스매시 다 좋은데 걸렸어요.
내가 이렇게 기대하고 살렸다. <laughs> 자, 5개 차이. 4% 차.
아, 나이스 초이스예요.
준영아, 나 공 박아놨어.
자, 22대 18.
18대 21.
저 거기 그 내 거야, 준영아.
자, 서브 좋아요. 클리어. 아, 좋은 선택이었는데. 오, 나이스예요. 스매시. 또 맞고요. 또, 어우! 여기서 뽀록이 들어가요. <laughs> 여기서. 24대 18. 끝났다고 보죠. 오, 스매시 좋아요. 리턴 좋고요. 오. 19대 24. 19대 24. 뭐 끝난 것 같죠? 아무튼 뭐 대충 끝난 것 같은데 카드 준비하시고요. 자, 끝났어요. 아하! 최은혁이 썬데요. <laughs> 최은혁이. 수고하셨습니다.